우리가 매일 찾는 브랜드들 사실은 다 사모펀드가 소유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내 F&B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우리가 즐겨 찾던 많은 브랜드들이 사모펀드들의 손을 거쳐갔는데요. 버거킹, BHC, 맘스터치, 공차 같은 프랜차이즈 모두 사모펀드가 인수한 기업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요즘 F&B 시장에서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수할 주체가 없다는 게 문제죠. 그런데 여기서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백종원 대표입니다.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작년 기업 공개 이후 시장에서 여러 F&B 매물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더본코리아는 어떤 F&B 매물을 인수하려고 할까요? 오늘은 국내 F&B 시장을 장악한 사모펀드, 최근 매물로 나온 브랜드들, 그리고 더본코리아의 인수 가능성까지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사모펀드는 기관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기업을 인수, 운영한 뒤 기업 가치를 높여 되팔아 차익을 실현합니다. 여러 산업 중 사모펀드들은 왜 이렇게 F&B 기업에 관심이 많을까요? 단순히 잘 팔리는 브랜드라서? 이해하기 쉬운 산업이라서? 아니면 더 큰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F&B 브랜드들은 필수 소비재 산업에 속하기 때문에 경기 불황이 와도 일정한 수요가 유지됩니다. 특히 프랜차이즈 모델을 가진 브랜드들은 가맹점에서 나오는 수수료와 로열티 덕분에 본사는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죠. 한마디로 사람들이 계속 먹고 마시는 한 이 산업은 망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높은 수익성과 빠른 투자 회수입니다. F&B 브랜드들은 일반적으로 원가율이 비교적 낮고 프랜차이즈 모델을 활용하면 직영점 운영 부담 없이 빠른 투자 회수가 가능합니다. 즉, 투자 대비 수익을 올리기 좋은 구조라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글로벌 확장 기회입니다. 국내에서 성공한 브랜드들은 해외 시장에서도 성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글로벌 확장을 통해 기업 가치를 높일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최근 K-푸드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한국식 치킨, 떡볶이, 카페 브랜드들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BHC, 교촌치킨 같은 치킨 브랜드들은 동남아와 미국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공차 역시 글로벌 진출에 성공하며 브랜드 가치를 크게 높였습니다. 이처럼 사모펀드들은 K-푸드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보고 국내 브랜드를 인수한 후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실제로 어떤 브랜드들이 사모펀드에 의해 인수되었는지 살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자주 먹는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이미 사모펀드의 손을 거쳐갔거나 현재 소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비에이치씨 치킨은 이천십팔 년 국내 최대 사모펀드 중 하나인 엠비케이 파트너스에 인수되었습니다. 이후 공격적인 매장 확장과 마케팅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크게 높였죠. 버거킹 역시 이천십구 년 어피니티 에쿼티 파트너스에 인수되었고 현재 약 이조 원 규모로 다시 매각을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설빙은 유니슨 캐피탈이 인수하였고 투썸플레이스 역시 글로벌 투자사 칼라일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너무 많은 F&B 매물이 시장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브랜드들이 한꺼번에 매물로 나오고 있을까요? F&B 시장의 분위기가 갑자기 바뀐 걸까요? 아니면 사모펀드들의 투자 전략에 변화가 생긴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사모펀드들은 기업을 인수할 때 대부분 차입 매수 방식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 대출을 받아서 기업을 사고 그 대출을 브랜드의 현금 흐름으로 갚아나가는 방식이죠. 그런데 코로나 이후 금리가 급격히 오르면서 매물로 나온 기업들이 고금리로 인하여 새로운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금리가 다시 빠르게 내려가면서 사모펀드들은 이제야 매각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즉, 금리가 높을 때는 인수자가 나타나지 않아 매각이 어려웠지만 금리가 낮아지면서 다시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F&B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수익성이 악화된 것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배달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기존 오프라인 중심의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치킨 시장만 봐도 이미 BHC, 비비큐, 교촌, 노랑통닭 등 강력한 브랜드들이 포진해 있어 사실상 시장이 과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버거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에서는 노브랜드 버거, 맘스터치 같은 가성비 버거 브랜드들이 성장하는 한편 해외에서는 파이브가이즈, 쉑쉑버거 같은 프리미엄 버거 브랜드들이 들어오면서 경쟁이 더 심화되고 있죠. 커피 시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메가커피, 컴포즈커피 같은 저가 브랜드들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기존의 투썸플레이스, 공차, 커피빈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 업종에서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 사모펀드들이 기대했던 만큼의 빠른 수익 창출이 어려워지고 결국 매각을 서두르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프랜차이즈 규제 강화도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최근 공정거래위원회와 금융당국은 사모펀드의 F&B 프랜차이즈 인수 및 운영 방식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정부가 프랜차이즈 가맹점 보호를 강화하고 로열티 및 차액 가맹금의 투명성을 높이는 정책을 추진하면서 사모펀드들이 기대했던 수익 모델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가맹점 계약 조건이 강화되면서 본사가 가져가는 마진이 줄어들었고 로열티 공개 의무가 확대되면서 수익 구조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는 부담이 생겼습니다. 이런 변화는 사모펀드들에게 불리한 환경을 만들고 있고 결국 투자금 회수를 서두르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쏟아지는 매물들을 인수할 기업이 있을까요? 이 상황에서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백종원의 더본코리아가 이번 인수전에 참여할 가능성입니다. 백종원의 더본코리아는 현재 빽다방, 홍콩반점, 새마을식당 등 다양한 브랜드를 운영하며 국내 최대 프랜차이즈 그룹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작년 더본코리아는 기업 공개를 추진하며 성공적으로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F&B 시장의 강자로 자리 잡은 더본코리아가 이번 기회를 활용해 외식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확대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종원의 더본코리아가 과연 어떤 브랜드를 선택할까요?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기존 브랜드와의 중복 문제입니다. 더본코리아는 이미 빽다방, 홍콩반점, 새마을식당, 롤링파스타 같은 다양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브랜드들과 중복되지 않은 매물을 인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본코리아의 최대 강점은 백종원 대표 자체가 가진 브랜드 파워입니다.
기존 프랜차이즈 네트워크에 백종원의 브랜드 영향력을 결합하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브랜드를 인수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대규모 엠 앤 에이는 재무적 부담이 크기 때문에 수천억 원이 필요한 초대형 매물은 인수하기 어렵겠죠. 더본코리아는 아이피오를 통해 약 천이십억 원을 조달했고 현재 보유한 유동성 자산은 약 천백억 원 수준입니다. 더본코리아는 상장 전 공모자금 사용 계획을 발표하면서 약 육백이십팔억 원을 F&B 기업 인수합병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 더본코리아는 일부 운영 이슈로 인해 소비자들 사이에서 평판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돈이 되는 브랜드가 아니라 더본코리아의 브랜드 이미지 회복에도 도움이 될 만한 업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더본코리아가 인수할 가능성이 있는 브랜드는 어떤 곳일까요? 치킨처럼 더본코리아가 아직 진출하지 않은 시장이 유력해 보입니다. 예를 들어 피자나라 치킨공주는 지난해 에스지프라이빗 에쿼티가 약 이천억 원의 인수를 추진했지만 협상이 결렬되며 최종적으로 딜이 무산되었고 현재까지 새 주인을 찾지 못한 채 매물로 남아있습니다. 큐캐피탈이 보유한 노랑통닭도 현재 약 이천억 원 수준으로 매각을 추진 중입니다. 케이에프씨코리아는 이천이십삼 년 케이지그룹이 오케스트라 피에 오백오십억 원에 매각했으며 현재 다시 새로운 인수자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올림 피자 역시 이천이십일 년 오백오십억 원에 오케스트라 피에 인수되었으며 최근 오구쌀 피자를 백억 원에 인수하며 규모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아니라 수직 계열화가 가능한 식자재 기업을 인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매각이 추진 중인 엠지푸드솔루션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엠지푸드솔루션은 소스 및 식자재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현재 다올피이가 매각을 추진 중이며 매각가는 칠백억 원에서 팔백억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각종 논란 속에서 상장 후 주가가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더본코리아. 과연 어떤 회사를 인수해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백종원의 선택이 더본코리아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과연 어떤 전략을 펼칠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머선딜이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